지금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해서 유가가 계속 내려오고 있죠. 올라갈 확률도 높아 보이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방구석월가입니다. 오늘 살펴볼 주식은 델타항공입니다. 델타항공 주식으로 수익을 본다면 올해 휴가는 델타항공 타고 하와이 가고 싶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델타 이제부터 됐다 고마 기업 분석부터 하고 보자. 델타항공은 세계적인 항공사죠. 항공사 시가총액 1위 기업입니다. 글로벌 항공사이긴 하지만 전체 매출의 80% 정도는 북미 지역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캐나다, 멕시코인데 말이 북미 지역이지 절반 이상이 미국 국내선 위주입니다. 10에서 15% 정도는 중남미, 카리브해 국가들에서 매출이 나오는데 특이한 거는 겨울철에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남미로 여행을 많이 가기 때문에 매출이 일시적으로 좋아질 수 있다. 8에서 10% 정도는 이제 유럽 지역인데 미국 사람들도 유럽 여행 좋아하고 유럽인들도 미국 여행을 갑니다. 트럼프 관세 이슈가 있는지라 여기 매출의 변동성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과 EU 연합이 지금 사이가 좋지는 않죠. 나머지는 아시아와 아프리카, 중동인데 다 합쳐봐야 전체 매출의 6% 안 되니까 패스. 미국 주식은 실적이 제일 중요하죠. 그럼 최근 실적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2025년 1분기 실적은 예상치보다 나은 편입니다. 미스가 안 된 게 천만다행이지. 지금 트럼프 관세 이슈로 주식시장이 완전 바닥을 치는데 이때 실적도 잘 안 나오면은 완전 쥐어 터지는 형국입니다. 이번 주에 실적이 나왔죠. 매출 기대치보다 좋게 나왔고 주당 순이익인 EPS도 예측치인 0.44에서 0.46으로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음 분기 실적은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미정으로 밝혔는데 델타항공 CEO인 에드 베스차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글로벌 무역을 둘러싼 경제적 불확실성이 있다. 좌석 공급 확대를 작년 수준으로 동결하겠다. 이익률과 현금 흐름 방어를 하는 것이 우선순위다. 이렇게 보면 지금 트럼프 관세 이슈에 대해 경기 침체, 혹시라도 올지 모르는 경기 침체, 물가 상승, 그리고 경기 변동성에 일단 대비를 하겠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항공주는 경기 민감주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매수 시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2기 행정부는 금리 인하 기조죠. 항공사들은 금리 인하 시 때 주가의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호재라는 거죠. 항공사 특징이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가지고 비행기 유지 수리 비용, 그리고 비행기 렌탈 비용, 그리고 인건비 등 다양한 지출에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때 오히려 빌린 대출 이자를 적게 낼 수 있으니까 덜 부담스럽다는 거죠. 하지만 금리 인하가 무조건 항공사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물가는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해도 괜찮겠어. 경기는 탄탄해 하면은 연착륙 시나리오겠지만 경기 침체가 우려돼, 이제 경기 침체야, 경기가 힘들어 이러면 금리 인하 폭을 굉장히 크게 내릴 수 있어요. 그럼 오히려 항공주에는 타격이겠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경기 민감주인데 경기 침체면 여행을 안 가죠. 사람들이 허리띠를 쫄라매죠. 그럼 여행 가는 사람들이 적어지면 항공사 쪽에는 여행객 이꼴 탑승객인데 탑승객이 많아야 항공사들이 매출이 증가되고 이익이 증가되겠죠. 항공사들의 돈줄은 곧 탑승객. 출처는 국제운송항공협회입니다. 2월달에 나온 리포트인데 이래 보면은 전년도 대비해서 2.6% 정도는 성장했지만 이전 달에 비해서 증가세가 지금 둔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노란색 부분은 2023년, 빨간색 2024년, 파란색 2025년인데 줄어들고 있습니다. 2년 전보다 계속 수요가 감소되고 있다니까 이 점도 참고해 보시면, 이 자료는 전체적인 항공사들의 데이터를 토대로 만들어졌는데 여기 델타는 아무래도 북미 쪽 매출이 80%를 차지하니까 북미 지역을 봐야겠죠. 그리고 항공사는 유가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2014년 5월부터 2015년 1월까지 유가가 100달러에서 32달러까지 떨어졌어요. 40에서 50달러로 델타항공의 주식이 올라가 버리죠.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2017년부터 코로나 전 60달러대 박스권을 그렸습니다. 그렇게 유가가 100달러 이렇게 급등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렸습니다. 그럼 이제 2025년 올해는 어떨까요? 지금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해서 유가가 계속 내려오고 있죠. 델타항공 올라갈 확률도 높아 보이긴 합니다. 2025년 1월에 신고가 68달러 정도 올라갔는데 미국 주식 폭락장이 시작되면서 같이 떨어졌죠. 거의 반토막 지금 수준인데 과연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일까? 저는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매수의 기회로 저는 보겠습니다. 최근 1년치 패턴을 보면은 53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37달러, 38달러까지 찍고 다시 올라갔죠. 그리고 다시 이 지점에 왔습니다. 2024년 8월. 그래서 저는 한 37달러, 38달러 정도 오면은 한번 매수를 한번 잡아볼 것 같아요. 그리고 더 크게 본다면 저는 그 다음에 30달러까지도 한번 보고 있습니다. 30달러대는 2023년 가격이거든요. 30달러 정도에 사면은 좀 안전마진을 확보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30달러까지 기다렸다가 안 오면, 안 오고 반등하면은 뭐 헤어진 여자친구다 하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언젠가 비행기 타고 여행 갈 거잖아요. 나는 이제 비행기 타고 여행 안 갈 건데 하면 델타 항공 사시지 마시고, 혹시라도 델타 항공 주식이 사고 싶다면 이 영상도 한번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 저보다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 투자!